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안형제입니다. 삐그덕 삐그덕. 여러분 어디서 삐그덕 소리 나지 않아요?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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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이스 포니 마이스터입니다. 포니 마이스터님 어쩐 일이세요? 아이고, 이, 핵 인싸 인싸가 되고 싶은데 핵 인싸가 안 돼. 어떻게 핵 인싸가 되고 어떻게 되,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스티커. 그래, 스티커다. 제가 붙여드리겠습니다. 올라프 스티커입니다. 일단 뒤 돌아보세요. 알겠다. 으짜, 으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붙였고, 이제 요거, 이거는, 요거는 어, 이게 흠흠 보를 여기 번호판 끝. 아, 스티커가 아주 부족한데. 음, 잠시만요. 제가 그럴 줄 알고 비켜보세요. 포켓몬 도감. 여기에서 제가 제일 많은 걸로 드리겠습니다. 너무 많... 꼬부기 분신술! 따르르. 꼬부기. 꼬부기가 너무 분신술을 너무 많이 하잖아요. 어니부기도 능선키 있나? 두 개 있네. 근데 이거 좀 아깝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어. <laughs> 아니, 꼬부기는 안 아까워요. 꼬부기는 안 아까우니까 꼬부기라도 줄게요. 아, 꼬부기 너무 중복이 너무 많아요. 어디에다가 붙여주죠? 어디에다가 붙여주냐? 잠깐만요. 아, 어, 꼬부기가 중복이긴 한데 그래도 좀 선 넘었어요. 이건. 이거는 좀 선 넘었고, 자, 이걸 넣어, 넣어 이 앞면에다가 꼬부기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좀 어, 그렇기도? 이제는 좀, 이제는 좀 문을, 예, 문을 좀, 좀 멋있게. 야, 됐고, 이제. 하, 잠깐만. 일단 좀 너무 허전해요. 너무 허전하니까 어쩐지 이상해 씨 분신술 따라라. 어, 일단 이상해 씨는 좀 빠져. 왜냐면 이거 너무 아까운 게 많이 나, 많이 나와서 새로운 거. 도대체 왜 세 개 있는 거야, 이상해 꽃이? 여러분, 이상해 꽃을 붙일까요? <laughs> 세 개이면 두 개만 남기면 충분해. 오케이, 가자. 미안하다. 아니, 원래 삼, 삼, 삼형제 중에서 이제 한 명이 이상하게 되었네요. 어쩔 수 없었어요. 잠깐만. 일단 여기 핵 인싸처럼 좀, 좀 넉넉히 붙여야 돼요. 예. 전체까지는 아니고. 핵 인싸 로봇을 만들겠습니다. 붙였고, 어, 이제는 좀, 좀 많은 게, 음, 전 피카츄, 어? 피카츄 라이츄 바이리. 아니, 빼기 겁나 힘드네. 피카츄! 분신술! 따르르. 와, 피카츄가 제일 많아. 저 여기 뜯겼어. 어머. 어머, 어떡해! 피카츄 너 때문에 망했어. 내 인생 책임질 거야? 안 돼, 내 거. 솔직히 뽑기도 어려운데, 씨. 이거 아빠가 선물해 주신 건지.
일단 어쩔 수 없이 붙여드리겠습니다. 붙일 곳이 없긴 하지만 좀 <laughs> 음, 핵 인싸처럼 해드리겠습니다. 핵 인싸로 만들려면 이게 스티커를 많이 붙여야 해요. 안 붙이면 큰일 나. 피카츄. 자, 붙인 걸로 붙이지. 이렇게. 자, 마이스터. 마이스터. 여기, 여기 또 붙이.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안 되는데, 방패인데, 요건. 여기. 아, 여기 너무 튀어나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음, 요걸 무기에다가 좀 붙이자. 선 넘었나? 여기에다가 좀 붙일까? 뒷면에다가 붙일까요? 아니요, 여기가 좀 더 좋겠다. 어, 문 열리지? 아, 잠깐만, 잠깐만, 맞나? 어, 드디어 됐다. 드디어 됐어요. 자, 이제, 이제. 진정, 진정. 어, 잠깐만. 더 없죠? 더 없죠, 이제. 어, 이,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됐어. 피카츄를 여기다 붙이지. 일단 피카츄를 여기다가 붙이지 말고 여기다가. 자, 이제 변신해 보시겠어요? 여긴 좀 밍밍하지만 그래. 아, 잠깐만. 한 번만 붙이면 한 번만 붙일 수밖에. 한 번 더 붙일 수밖에 없지. 닥터리오 몇 개 있지? 세 개. 아니, 두 개, 두 개야. 두 개. 두 개. 한 개 망가져갖고 너무 안 예쁘고 그러니까 이걸 해드려야. 저 너무 큰데 이건? 아, 요걸 뭘?
럭키 참인데. 아, 아니에요. 아. 어, 닥터리오 진짜 이, 이거 불경이야. 유튜브 찍고 있잖아요.
어쩌라고.
예! 우, 이제 좀 괜찮은가요? 여기, 여기 뒷면은 좀 안 괜찮, 아, 에헤이, 에헤이, 좀, 좀. 아, 뭘 넣어야 되지? 아, 이거. 여기 중에서 뭘 넣을 게 없는데, 아. 아, 피카츄 한 번 더 넣을까? 아니야, 좀 그러면 <laughs> 이상해져. 픽시, 아, 잠깐만. 아, 일단 많아 보이는 게 없어, 이제. 여러분. 피존이라도 넣을까? 피존은 좀 너무 커갖고 안 넣어. 구근 한 개밖에 없고. 뿔칭이 한 개밖에 없고. 딱충이? 아, 딱충이는 희귀한 거네, 거의. 캐터피, 캐터피, 캐터피 두 개야. 캐터피 넣어줄게요. 예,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캐터피는 어차피 쓰레기라서. 여기 들어갈까? 일단, 일단 들어갈까 말까인데. 음, 어, 이제 변신 곧 해야 되는데 이것만 붙이고 가자. 이제 가자. 오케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여러분들 저 술 취한 거 아닙니다. 공일공 뭐냐, 이씨. 아, 졸려. 아, 졸려, 이씨. 욕 아니에요. 변성기 짝, 변성기 짝. 아, 피카츄 넣어야 해. 피카츄 라이츄 하다가 죽어버렸네. 동심파괴 아니니까 들어주세요. 아유, 힘들네. 음, 잠깐만, 야광도 있었나? 야광 있었던 걸로 아는데. 야광님이 있나? 야광이, 이야. 미츠 스티커도 있네. 자, 이제 변신 해주세요. Let's go! 알겠다. 변신을 보여주마. 딴, 따단, 딴, 딴. 이제 난 이만. 뾰로롱, 안녕히 계세요.